구역 공부를 겸한 우리 가족 성경 공부, 오후 예배를 대신하는 공부를 인도하겠습니다. 스가랴가 본 8대 환상 가운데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의 환상입니다. 지난주에 받은 말씀이지요. 스가랴 4장 1절에서 14절까지를 본문으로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받은 설교 가운데서 질문을 9가지 질문을 우리 주보에 실어놨습니다. 참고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모세와 솔로몬 시대의 순금 등잔대와 스가랴 선지자가 본 순금 등잔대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라는 겁니다. 본문 1절에서 3절 출애굽기 25장과 그리고 설교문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모세와 솔로몬 시대의 순금 등잔대입니다. 제사장이 등잔대에 기름을 붓고 심지에 불을 붙여 밤을 밝히고 아침에 불을 끄는 것, 그것이 모세와 솔로몬 시대의 등잔대입니다. 스가랴가 보았던 환상은 등잔대와 감람나무에 관이 연결이 돼 가지고 제사장이 기름을 채울 필요가 없고 항상 등불이 켜져 있는 환상을 스가랴가 본 것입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순금 등잔대와 기름이 상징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등잔대는 성전, 교회를 상징을 하고 기름이 이제 그 모세와 솔로몬 시대에 매일같이 기름을 공급을 했는데 스가랴가 보았던 환상에는 그 기름관이 아예 기름나무에다가 연결이 돼갖고 사람을 기름을 채울 필요가 없게 된 것이지요. 그러면은 이 순금 등잔대와 기름이 상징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순금 등잔대는 성전, 교회를 상징을 하고 있고 기름은 무엇을 상징하는가? 바로 성령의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도 성령이 존재하셨지요. 그러나 구약시대의 성령의 역사는 부분적인 역사입니다. 일시적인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다가 또 하나님의 영이 떠나는 그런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사울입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다고요. 예언도 했다고요. 그도 선지자인가 그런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성령이 그를 떠난다고요. 네가 하나님을 버렸으니 하나님도 너를 버렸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 이 구약시대의 성령 역사의 특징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우리 힘의 사사 삼손입니다. 삼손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할 때는 저 블레셋의 여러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런데 머리가 깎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를 떠나니까 그냥 보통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성령이 떠났다. 그러나 또 마지막에 또 솔로몬 하나님께서 삼손을 사용을 하신다고요. 그래서 그가 살아있을 때 블레셋 사람을 죽인 자보다 그가 죽을 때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약시대의 성령의 역사는 이렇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성령을 받으라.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고 난 다음에 성령의 역사는 마치 등잔대하고 이 감람나무하고 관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처럼 늘 성령이 역사하신다 이거죠. 우리 가운데 성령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기 위해서, 성령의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 기도하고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이지요. 3번 설명까지 제가 됐네요. 3번 그래도 봅시다. 순금 등잔대와 때가 감람나무에 연결이 되어 기름이 항상 공급되고 항상 불을 밝히고 있으면 무엇을 알려주나요? 설교문에서 찾아보면은 신약시대에 일어날 성령의 계속적인 역사를 알려주고 있다. 이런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하는 환상을 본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스룹바벨 시대의 상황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스룹바벨 시대의 상황에 대해 말해보세요. 질문이 조금 이렇게 넓은데 설교문에서 그 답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의 방해와 거짓 고소로 성전 재건 공사가 중단이 됐다. 스룹바벨 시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목적을 잃어버리고 자기 중심주의로 살게 되었다. 세 번째는 총독 스룹바벨은 자신의 능력 부족을 자책하고 낙심하고 있었다. 사마리아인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총독 스룹바벨 자신, 그 시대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가랴 4장 6절에는 성전 재건은 힘과 능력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으로 된다고 했는데 힘과 영은 무엇을 뜻하고 있는가? 설교문에서 답을 찾아보세요 라는 것이지요. 힘이라고 하는 것, 우리 힘이라고 하는 것, 그 문제지에 그 힘까지 다 써놨지요. 힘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말로 콜이라고 하는 말인데, 개인의 능력, 아니 백성들의 가지고 있는 집합체의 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정치적인 힘일 수도 있고 또 경제적인 힘일 수도 있고 군사적인 힘일 수도 있습니다. 집단적인 힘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사람의 집단적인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다. 또 둘째로 능력은 뭐냐? 능력으로도 안 된다고 했는데 능력이 뭐냐? 히브리 말로 코일, 힘이라고 하는 말은 하일, 콜이는 힘, 능력이라고 하는 말은 콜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개인적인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카리스마, 리더십, 지도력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집단적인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개인적인 어떤 카리스마와 지도력과 리더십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성령으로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성령이 스룹바벨에게 임하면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성령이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력으로도 안 된다고 했는데 성령이 역사를 하면은, 이 스룹바벨에게 성령이 역사하면은 총독이라서 자기 능력을 탓하고 있는 스룹바벨에게 지금 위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령이 역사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벌어지는가? 7절에서 10절까지 해서 답을 찾으면 됩니다. 설교문에서 찾아도 되고요. 스룹바벨에서 앞에서 큰 산이, 큰 산 같은 성전 방해 세력이 평지가 된다.
성전 건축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는 것이 방해 세력입니다. 큰 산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역사하면은 큰 산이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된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라고 했습니다. 또 스룹바벨이 기초를 놓은 성전 공사가 그를 통해서 완성된다. 성령이 역사하는 사람은 끝을 본다 라는 겁니다. 시작을 하고 끝을 못 내지 않고 시작을 하고 끝을 보게 될 것이다. 성령이 역사하면 매듭을 짓는다. 스룹바벨이 성전 기초를 놨는데 16년 동안 중단돼 버렸고 그리고 4년 동안 공사가 진행이 되는데 20년 만에 스룹바벨이 성전의 기초를 놨는데 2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스룹바벨이 매듭을 지을 것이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의 궁극적 의미는 무엇인가? 궁극적 의미. 설교의 그 마지막 단락에서 제가 제시한 겁니다. <coughs> 순금 등잔대하고 두 감람나무 환상이 주는 궁극적 의미는 뭐냐? 첫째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는 겁니다. 둘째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능력으로 세워지는 것이다. 집단적인 힘이나 개인의 리더십이 아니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능력으로 세워진다. 건물은 사람이 독지가가 나타나고 유력한 사람이 나타나면 건물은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을 채우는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그 안을 채우는 것이다. 그게 진짜 교회지요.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지도자들을 특별히 사랑하고 계신다. 두 감람나무, 그 시대의 지도자입니다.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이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1장에도 보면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이라고 했습니다. 일곱 금촛대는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손에 잡힌 일곱 별은 교회의 사자들, 지도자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의 지도자들을 특별히 사랑하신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셔서 자신의 일을 그의 마음에 담아주시고 그 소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예, 여덟 번째입니다. 성전, 교회 재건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사용하신 두 감람나무의 역사적인 인물은 누구며 누구를 예표하며 누구에게 그 사역이 계승이 되는가? 질문입니다. 역사적인 인물은 누구냐? 두 감람나무의 역사적인 인물이 누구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라고 했습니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라고 했습니다. 저 가나안 정복전쟁의 그 지휘자 그 여호수아 아닙니다. 바벨론 포로 귀환의 시대의 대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누구를 예표하고 있는가? 총독과 대제사장, 왕적 권위와 제사장적 권위가 누구를 예표하고 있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등대를 밝히는, 등잔대를 밝히는 여기에 사용이 되는 두 감람나무, 이것은 그 사역은 누구에게 계승이 되었는가? 바로 신약의 모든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신약의 성도들을 가리켜서 왕 같은 제사장이다. 왕 같은 총독 스룹바벨, 제사장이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신약 시대에 바로 이것이 성도들에게 계승이 됐습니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오늘의 시대에는 신약의 성도들이 감람나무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 이단들 가운데 자기가 감람나무라고 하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이제 그런 표현은 사역의 계승을 말하는 게 아니고 바로 메시아 예수님을 자기에다가 붙여버립니다. 그 이단들의 특징입니다. 자기가 감람나무라고 해야 합니다. 그런 경우에 이단입니다. 그러나 신약의 모든 성도들에게 이 감람나무의 사역이 적용이 된다, 계승이 된다, 이런 경우에는 하자가 없는데, 그 이제 역사적인 인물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예표적 인물 예수님, 계승된 사역 신약의 성도들인데 두 번째 위치에 예수님인데 그 자리에 자기가 들어가면은 이제 이단이 되는 거예요.
예. 우리는 사역 계승의 측면에서 감람나무지, 거기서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예표적 인물로서의 감람나무가 아니다. 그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한때 이단자들은 이런 성경을 해석을 할 때마다 바로 메시아를 상징하고 있는 거기에다가 자기 이름을 집어넣어 갖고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우리가 그거를 생각을 하고 분석을 하고 말을 할 줄 알아야 되지요. 마지막에 아홉 번째, 본 공부에서 여러분에게 적용할 것은 무엇인가요? 각자가 이 말씀을 적용을 해야 되겠지요. 참 우리 지난주에 받은 말씀이고, 그리고 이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의 이 환상은 우리에게 주는 교훈적인 의미가 참 많습니다. 오늘 공부에는 다 씻지를 못했지만은 이런 스룹바벨을 가리켜서 사람들이 은총의 사람이다 라는 별명을 붙여줍니다. 우리 성도들도 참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그런 별명을 얻는 그런 축복이 우리 교우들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까지 우리가 주일 오후 예배가 회복되지 못하고 이렇게 가정예배로 온라인으로 대신을 합니다. 하나님, 온라인 상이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구역과 우리 가족들에게 잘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